세계 최대 가상자산 거래소 바이낸스의 리처드텅 최고 경영자가 서울을 찾았습니다. 텅 씨이오는 한국 기업과의 협력 논의가 진행 중이라며 특히 스테이블 코인을 비롯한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구체적인 파트너는 아직 공개하기 어렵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그는 스테이블 코인이 기존 금융 시스템을 이용하기 어려웠던 사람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국내 결제부터 국제 송금까지 훨씬 적은 비용으로 가능해져 금융 접근성이 크게 확대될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이어 글로벌 대형은행과 전자상거래 업체들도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적극 검토 중이라며 바이낸스와의 협력 요청이 이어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텅 씨이오는 한국 시장에서도 긍정적인 평가를 내놨습니다. 한국이 창의적이고 역동적인 시장이라며 최근 정부가 가상자산 정책에 친화적인 태도를 보이는 것은 매우 고무적이라고 언급했습니다. 특히 명확한 규제 체계가 마련된다면 개인뿐 아니라 기관 투자자까지 가상자산을 보유하고 활용하는 시기가 곧 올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한편 고팍스 사태와 관련해서는 여전히 규제 승인과 주주 동의가 필요하다며 해결을 위한 노력이 계속돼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번 발언은 바이낸스가 한국을 단순한 거래 시장을 넘어서 전략적 협력 파트너로 보고 있음을 보여주는 동시에 향후 스테이블 코인과 가상자산 제도화 논의가 본격화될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